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정찬호 선수. 오늘 경기장 컨디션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컨디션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열심히 해가지고
네, 상대 선수에 대한 전략 같은 거 세우셨나요?
따로 전략 같은 거 세우지는 않았고요. 평소 스타일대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육찬영 선수. 오늘 경기장 컨디션이 어떠신가요?
오늘 잠도 푹 자고 컨디션은 좋은 것 같아요.
상대 선수에 대한 전략 세우셨나요?
상대 선수가 이제 고등학생이고 이제 아직 프로 라이센스는 안 딴 걸로 아는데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긴장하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그리고 할 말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저 그리고 <laughs> 육찬형 아니고 육찬영.
감사합니다.
찬영 선수, 신인왕 출신 육찬영 선수와 엘리트 서울 최고 출신
Round 1.
오늘 유일하게 엘리트 선수 중에서 8강까지 올라온 선수요.
자, 세 번째 경기입니다. 8강경 세 번째 경기.
기본기도 굉장히 좋고 두 선수 다 굉장히 테크닉적인 복싱을 하기 때문에 재밌으실 거예요.
정찬호 선수와 육찬영 선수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두 선수 다 테크닉 어마어마합니다.
정찬호, 원투. 정찬호 선수는 open headgear 끼고 있죠. 에이펙스 프로텍터 거 빨간색 트렁크를 입고 있는 선수가 정찬호 선수. 검은색 타이즈가 육찬영 선수입니다. 두 선수 약간 좀 스타일은 비슷합니다. 정찬호 선수는 이제 서울 최고의 진학을 포기했죠. 가려다가 안 갔고, 육찬영 선수는 이제 프로 8전의 선수입니다. 두 선수 스피드가 일단 기본적으로 내려있고, 아우, 바디. 두 선수 약간 스타일이 비슷해요. 1라운드 약간의 탐색전.
자, 두 선수 다 테크니션이에요. 언제 뭐가 터질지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움찔움찔하게, 아우, 스텝과 있고, 원투,
아!
서로 주고, 원투.
아! 오, 근접전에서 육찬영 선수가 굉장히 지능이 짧게 장난하고 있어요.
두 선수 다, 정말 빠른 스피드. 좀 전에 경기와 좀 다른, 약간 정말 약간 경량급의 느낌이 나긴 하지만,
굉장히 동체 시력이 좋네요, 육찬영 선수.
육찬영 선수가 조금 몸무게가 75kg가 안 되고요.
왜냐면 지금
정찬호 선수는 딱 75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찬호 선수가 진짜 빠르거든요.
이렇게 쟀을 때. 정찬호 선수가 생각보다 다리가 좀 두툼합니다. 고등학생인데.
서로 스피드들이, 잽. 스트레이트, 카운터 좋고요.
와우! 저런 순간적인 정찬호 선수의 원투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가 빨라요. 스트레이트 원투. 들어오다, 서로 주고받고.
육찬호 선수가 주먹 적중도가 굉장히 좋아요.
이 경기는 잘, 원투.
동체 시력 진짜 빠르.
서로 주고받는 게 많습니다.
와, 두 선수가 지금 진짜 강력한 우승 후보예요.
빨리, 또 워낙 또 스피드를 빠르기 때문에 빨리 잘 봐야 됩니다.
지금 둘 다 너무 빨라가지고 와, 진짜 멋집니다.
네. 정찬호 선수 쫙, 하이에나같이 쫙. 야, 원투.
원투 너무 좋아요.
육찬호 선수 바로 반격했지만, 스트레이트, 스피드 좋고요. 정찬호 서로 약간 키 큰 편이들이에요.
자, 라운드가 4라운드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됩니다. 두 선수.
원투.
지금 75kg가 원래 여기 적정 체중인데요. 이 두 선수들은 굉장히 체중이 75kg가 적게 나가는데 도전을 한 선수.
1라운드, 정말 박진감 넘칩니다. 라이트, 걸렸어요. 레프트, 정찬 선수 만만치 않고, 정찬 선수.
자, 지금 중요한 거는 육찬영 선수의 정타가 많이 돌아오고 있거든요.
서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정찬호 선수가 확실히 움직임도 빠르고 좋은데 동체 시력이 좋아요.
1라운드 끝났습니다. 박진감 넘치게 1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2라운드 시작입니다.
지금 아마 두 선수 다 모든 신경이 집중돼 있을 거예요.
스피드가 역시 참 날렵합니다.
너무 빠르기 때문에 어우, 저 태클이 너무 와, 센스가 어마어마합니다.
정찬 선수 그렇고, 75에서 나올 수 있는 스피드는 아니에요. 사실 굉장히 빠릅니다. 잽.
진짜 어마어마해요. 오, 앞손.
잽 더블. 육찬 선수 스위치. 저 스트레이트. 정찬 선수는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가 좋아요. 원투. 좋아요. 원투.
오우, 육찬호 선수 진짜.
약간 이제, 카운트, 정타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정찬 선수. 정찬 선수 잘하는데 약간 좀, 상체가 너무 빳빳해서 많이 맞아요, 또. 그렇죠. 쫙 쑥쑥 움직여주면서. 육찬 선수도 마찬가지고. 서로 공격할 때 좀 너무
저는 저렇게 스피드에 자신 있는 선수들이 하는 제스처 중에 밟으면서 되게 여유로운 그 느낌이 너무 멋있어요.
서로. 들어가다 카운터. 정찬 선수는, 저 받아 때리는 타이밍이 굉장합니다. 라이트 좋았고요.
템포가 좋아요, 확실히. Aggressive가 굉장히 좋아요.
노가드로 상대를,
움직임 자체를 리듬을 읽을 줄 알고 너무
패링, Weaving, slipping, parrying을 골고루 섞어가면서 상대의 움직임을 다 파악하고 있어요. 저 고등학생 17살짜리가 지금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멋있어요.
굉장히, 잽 좋고요.
지금 육찬영 선수 코에 코피가 흐르고 있어요.
굉장합니다. 정찬 선수는 이제 복싱 경력이 꽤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해갖고.
경력이 됐다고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역시 정찬호 선수는 잘하고 있습니다. 매번 볼 때마다 또 실력이 늘고 있어요. 육찬영 선수는 아마 지금 좀 제법 당황했을 겁니다. 생각보다 상대가 스피드면이나 테크닉적인 순간적인 스피드면에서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육찬영 선수는
아, 저 상황에 같이 받아줘야 돼요. 커지고 같이 받아줘야 돼요.
제법 많이 당황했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당황스러워요. 쫓기는 부분이에요. 오히려 지금
뜻밖도 번개같이 빨라요.
공격하러 들어가지만 쫓기고 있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앞서고 있어요. 잽 좋았고요.
어우, 나이스 잽. 어우, 잽 타이밍.
육찬영 선수. 육찬영 선수 역시 이 프로 경력답게 굉장히 잘합니다. 제 카운터. 라이트 카운터. 저 받아들이는 타이밍과 센스는 정찬호 선수가 굉장히 좋네요. 예. 저기에 조금만 더 이제 때릴 수 있는 임팩트와 그것만 실린다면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스피드가 자신 있어서 이렇게 가드는 안 하지만 저게 사실 실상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이게. 스피드 좋고요. 굉장히 변칙적인 것 같으면서도 아주 노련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잽 좋고요. 아래 좀 자꾸 라이트 걸렸고, 저런 것들이 좀 굉장히 좀 훌륭한데요, 진짜. 2라운드 끝났습니다. 3라운드입니다. 정찬호 선수는 참고로 저기 이은창 관장님 체육관에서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연타 때리고 피하고.
어우!
육찬영 선수도 좀 당황하지고 있지만 그래도 잘 받아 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와, 진짜 감각이, 저 피하는 감각이 히트인 것 같아요.
지금 적지 않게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굉장히 지금 빠르기도 하고 상대의 뭐 거리감, 몸놀림 이런 것들이 지금 아마 육찬영 선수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지금 스위치로 변칙적으로 가고 있지만 또 정찬호도 크게 당황하지 않습니다.
아, 네. 근데 진짜 지금 현장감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늘 외국인 선수 2명이 네 번째 경기에 있잖아요.
지금 이 고등학생에서 나올 수, 순간적으로 받아들이는 타이밍 센스가 있는 친구예요.
외국인 분들도 엄청 많이 왔어요.
육찬영 선수. 육찬영 선수는 조금 그 상체가 너무 지금 뻣뻣하다. 그거는 좀 앞으로 조금 개선 좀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좀 더 많이 움직이거나 해야 되는데 상체 무빙이 아직은 좀 약간 본인보다 더 빠른 상대를 만났을 때 지금 많이 맞게 되는 거예요. 스트레이트 라이트 맞았고요. 정찬호 선수도 너무 잘하지만 많이 또 맞히고 있지만 또 반대로도 클린 히트를 또 제법 많이 맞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좀 개선하면 아마 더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두 선수가 정말 대단합니다. 다 지금 숨죽여서 지켜보고 있어요.
순간순간중 저 순간 스피드가 정찬호 선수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예요. 빨라요. 붙어. 잘 피해요. 손 내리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먼 산 보듯이. 또 바 때리고. 좋아요. 어퍼 스트레이트.
어휴, 고맙습니다.
바디, 양호.
<laughs>
때리고 피하고, 또 피하고. 가장
자, 3라운드이기 때문에 템포를 조금 올려야 돼요.
본인의 또 체력 안배를 잘 해가면서 경기를 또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컨디션이기 때문에 사실 체력 싸움이거든요.
육찬영 선수는 아마 지금 저 친구의 저 빠른 저 순발력, 스피드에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당황했었을 거예요.
지금부터 테크닉을 낼 수 있는 게 기술이나 노력의 결과입니다.
공격하는 걸 다 피해내고 있기 때문에 아마 더 빨리 때려야 된다. 또 어디 들어가, 또 스트레이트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격은 다 내 공격은 안 통하는데 상대 공격을 내가 당해버리니까 이게 굉장히 지금 깝깝하죠, 사실. 어퍼 스트레이트 몰아넣고 또 육찬영 선수도 반격하고 있지만 이게
와, 진짜 직접 오셔서 보시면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재밌습니다.
대단합니다. <laughs> 저 여유. 고등학생이 낼 수 있는 여유가 아닌데 사실.
Final round.
자, 마지막 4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이 선수들 정말 한치 눈을 뗄 수 없는 경기.
자, 마지막 테크니션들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사실 그런 게 있죠.
원펀치TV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우, 쑥빵.
지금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두 선수 다 굉장한 테크닉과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많은 훈련을 통해서 몸에 배어있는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채점상 심판들도 굉장히 채점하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정찬호 선수는 저 체고를 안 갔기 때문에 이제 프로로 갈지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라운드에 분명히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아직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조금만 더 잘 이은창 관장님한테도 잘 배우면 진짜 머지않아 정말 원투.
근데 사실 피가 나면 상대 선수가 피가 나면 약해지는 분들이 꽤 있죠. 근데 약해지면 안 됩니다. 이건 링에서는 도망갈 곳이 없어요.
순간적으로 때리는 스피드는 진짜 와, 아마 지금 전국에 계신 고등학생 여러분들
상대방이 도끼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약해지면 안 돼요.
보이십니까? 20대 성인이랑 프로 선수를 상대로 지금 고등학생이 굉장히 수준 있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반적인 스파링을 할 때는 피가 나거나 하면 중단도 하고 약하게 하고 할 수 있지만 시합에서만큼은 상대방이 피가 난다고 해서 마음이 약해지면 절대로 안 돼요.
육찬영 선수도 아마 지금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되는 그런 스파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강자는 많습니다. 아, 좋아요. 아, 원투. 아,
두 선수 다 막 뜨겁게
저거 이제 딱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때리는데 이제 육찬영 선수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아마 4라운드라 지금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체력적으로 좀 떨리니까 몸의 움직임, 다리의 움직임이 없어진 거예요.
1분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들어오면 뭐 받아 때리든 빠지든 피하든 뭘 해야 되는데 지금 체력적으로 이제 떨어져서 이제 움직일 힘이 없는 겁니다. 또 워낙 또 정차가 빠르기 때문에 지금 반응 속도가 좀 많이 느려졌어요. 육찬영 선수. 육찬영 선수도 제가 뭐 시합은 못 봤지만 16강전 경기, 좀 8강 경기 보고 있지만 굉장히 센스가 좋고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지금 아마 상대 선수를 또 잘 만나서 아마 많은 공부가 되는 그런 스파링이 될 것 같습니다. 바디, 레프트, 스트레이트. 고등학생의 패기, 20대의 패기, 뭐 어느 패기가 과연 이기는 건지. 원투, 스트레이트까지. 정타를 좀 많이 맞고 있습니다, 육찬영 선수. 이 프로든 뭐든 이 맞아도 안 맞은 것 같이 맞아야 되고, 그래야 좀, 예, 심판들이 봤을 때, 라이트까지. 심판들이 봤을 때, 그런, 밀고 들어온 스트레이트까지 코너에 몰아놓고 또 몰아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원투. 스트레이트. 레프트까지. 라이트까지. 경기 끝났습니다. 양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네, 육찬영 선수 정말 멋진 경기까지 보여주셨는데 <laughs> 이번 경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제가 좀 간절함이 부족했나 봐요. 상대가 고등학생이 너무 잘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상대한테 좀 많이 배우고 자신한테 좀 실망한 그런 경기.
감사합니다. 복싱은 원펀치! 네, 정찬호 선수 멋진 경기 잘 봤습니다. 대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사실 원래 운동을 안 했는데 이긴 거에 대해 신기하고 되게 운이 좋았다 생각하고 있고요. 좋은 경기를 펼쳐준 육찬영 선수에게도 이제 감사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 상대편 정해졌잖아요. 다음 경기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카론 선수랑 붙는데 굉장히 정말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열심히 노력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싱은 원펀치!